뽀동이들 뽀하 뽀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용구 탄생의 비밀을 할 건데, 자, 오늘 무과금 계정 어, 일주일 만에 지금 이제 제가 들여다보는데 어, 무기도 많이 모아놨고 아마 패밀리도 많이 지금 모아놨을 거예요. 지금 일단은 제가 지금 장비를 어, 여기서 파밍을 해서 제노강성검 엘엘엘 십만 개를 모아놨고, 이거 이게 무과금이다 보니까 굉장히 느려요. 파밍하는데 와, 안 걸릴 뻔했어. 자, 일단 이 정도 모았으니까 뭐 무기 한 단계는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일단 올려보도록 할게요. 내가 망할 것 같도끼, 토르망치, 어, 한반도, 오케이, 노가리, 독도 노가리까지 지금 제가 가지고 왔고, 자, 노가리 백 렙까지만 찍어주고 어, 다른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찍자. 어, 찍고 지금 유물도 특산 유물 좀 모아놔서 뭐 열여덟 개, 뭐 서른여섯 개 올려놨고, 만나 어, 다섯 배에서 딜이 지금 굉장히 많이 세진 상태예요. 지금 어디까지냐, 여기까지 뚫어놨었는데 뭐 여기 뭐 가뿐하죠. 여기 보스 잡으면은 한방 어 되게 막 지금 많이 셌어, 많이. 그리고 패밀리 들어가서 패밀리 던전, 던전 보상이 또 한 일주일 정도 모아놨는데, 아, 빵빵합니다. 루비 사백십사 개, 뭐 새우는 모르겠고, 개꿀도 이 정도면은 뭐 사 보악 충분히 가능한 개꿀 맞나? 삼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사천만 개. 떡밥도 있고 뭐 이런 거 가지가지. 와, 랜덤 박스 삼백칠십팔 개. 이거 진짜 크다. 자, 일단은 보상을 쫙 받고, 와, 랜덤 박스 삼백칠십팔 개? 이거는 미쳤는데? <laughs> 이거는 어 크다. 랜덤 박스는 좀 크다 이거. 자, 유물 좀 볼게요. 일단은 이거 다 올려주고, 와, 얼마나 이거 엄-, 이 정도면 엄청 세지겠는데, 쫙 올려주고, 강화해서 지금 새우가 남았으니까 어, 올려주도록 할게요. 와, 이거밖에 안 올라가? 와, 진짜 조금 올라간다. 오케이, 일단 해주고, 지금 있는 게, 어, 랜덤 박스 삼백칠십팔 개. 자, 이거 다 까고 와서 다시 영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일단은 다 깠고요. 다 깠는데 보자. 유물. 아, 곡률 많다. 곡률 많다. 지금 딜이 천이백이 뼈. 천이백 뼈니까 얼마큼 올라갈지 볼게요. 꽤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아직 초반이라서. 야, 죽인다, 죽인다. 랜덤 박스의 힘이다. 랜덤 박스의 힘. 자, 올렸으면은 지금 공격력이 정보. 와, 와, 엄청 많이 올라갔네. 천이백 배였는데 지금 사 통 됐어, 사 통. 이 정도면 등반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또 뭐, 뭐 올릴 거 없나? 일단 이거 다 올릴게요, 여러분. 다 올리고, 다이아 만 개 있고, 떡밥은? 떡밥 육만 개. 야, 이 정도면은 거의 뉴비 패키지랑 삐까삐까한데? 어, 착단님이 몰만한데, 이거는? 자, 그리고 친구. 아, 지금 친구가 없죠? 친구가 제가 지금 <laughs> 이렇게 초라하다, 진짜. 끼고 있는데, 어, 이 만다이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가자, 제발. 제발. 아, 이거 유물, 아, 이거 악세사리 옛날에 나 파밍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뉴비 패키지? 이게 뽑는 게 맞는 건가? 안 나왔어. 와, 이게 안 나오네. 이게 안 나와. 이거를 그 판매하라고 했거든요. 판매? 이거를 판매를 하게 되면, 자, 용뼈가 생깁니다. 자, 그럼 이거를 발발타를 강화를 시켜줄게요. 이야, 용불도 강화시켜주고, 이것도 용불 강화시켜주고. 자, 이러면은 이제 완벽하게 다 지금 올린 것 같네요, 여러분. 이십 통. 와. 자, 아직 길동타는 배우지 않았으니까 이십 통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여러분. 자, 아, 안 걸릴 것 같아. 자, 일단은 등반을 제가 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를 시청하러 왔고요. 광고 시청했으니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터. 아, 다 한 방이다. 미쳤다. 엄청 세졌다. 과연 오늘은 몇 위까지 도착할지. 아, 궁금한데. 와, 벌써 이백이십삼 단계, 이백이십사 단계. 여기선 뭐가 파밍되지? 아, 또 엘엘엘이네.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무난하게 계속 한 방이니까. <gasps> 뭐 이백십이었는데 벌써 이십 단계 등반을 했고요, 여러분. 야, 보스 악세 올린 것만큼 올라가는데? <laughs> 아, 벌써 스물다섯 개. 야, 등반 엄청 잘 된다. 어, 이제 두 방인데? 한 방, 두 방, 세 방. 근데 아직 안바도 비조타가 더 세서 어, 무조건 한 방이지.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한 방이라고 보면 될게요, 여러분. 아직까지는 한 방입니다, 여러분. 보스잖아, 보스. 아, 터져야 돼, 이거. 안비타 터져야 돼, 안비타. 안비타가 터지나요? 왜 안 터지는 거야? 터졌다. 그렇지, 한 방이지. 아. 자, 라마까지 왔고요, 여러분. 자, 친, 지금 여기서는, 여기서 엘엘 파밍이네. 아, 엘엘 파밍이네. 자, 일단 더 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아, 어? 어? 이제 두 방인데? 이거 두 방인데 안 봐도 비타? 큰일 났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파밍이. 아니, 등반이. 이백사십육 단계면은 그래도 한 삼십 단계 지금 넘게 등반을 제가 했습니다, 여러분. 야, 터져. 왜 안 터지는 거야? 터져! 와, 이렇게 안 터진다고? 이십 퍼센트 확률이? 이십 퍼센트 확률 이렇게 안 걸린다고?
와, 됐다. 와, 두 방이다, 이제. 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제가 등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짱깨보 삼백사십이 개나 있네. 이거 돌려서 다이아 많이 얻으면, 아, 일반 유물 올려야 되나? 아, 고민되네. 맘모스 좀 올려주고. 아, 그리고 쿠폰 맞다. 쿠폰. 쿠폰, 카페. 사만 육천. 이거 써주면, 어, 다이아 만 개. 아, 이게 지금 쿠폰을 안 쓴 지 오래됐는데, 일단 쿠폰을 어디까지 썼지, 내가? 쿠폰, 쿠폰을 썼나? 쿠폰, 쿠폰. 아, 썼네. 그리고 최신 쿠폰이 나이 한나. 어? 뭐 이것도 안 썼다고? 그리고 부스트 모드. 뭐야? 부스트 모드 써주고, 어, 어머나? 아, 썼네. 어머나는 썼고, 어머나는 썼고, 원스토어 용구. 원스토어 용구. 아, 여기까지. 어, 그럼 만 구천 다이아가 있는데, 어, 이거를, 어, 제가 이 루비 브로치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지금. 가자. 브로치 떠야 돼. 아, 근데 아직 사 등급에서 뽑기 등급이 오 등급부터 좀 잘 나오긴 했었는데, 음. 오 등급에서, 아, 씨, 황금반지, 아, 까비. 루비 브로치 뜨지. 아, 황금반지 아깝다. 일단 이거 가져가도록 할게요. 저 파밍할 때 필요한 거기 때문에. 아, 여기까지밖에 안 나왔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자, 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짜 할 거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안녕! 만구천 등이다.